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세요? XRP 거래량이 하루 만에 55%나 빠졌대요. 근데 가격은 버티고 있는데 이거 뭔가 수상하지 않나요? 보통 이렇게 거래가 확 줄면 분위기가 가라앉거나 가격도 같이 빠지는데 지금은 오히려 살짝 올라와 있는 모습이라서 더 궁금해지는데요. 혹시 이런 속담 아세요? 고요할 때가 가장 위험하다고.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조용할 때 안에서 무슨 준비가 되고 있는지, 언제 갑자기 움직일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XRP가 왜 이렇게 거래가 죽었는데도 가격은 버티는지, 차트에선 또 어떤 신호가 나오는지, 그리고 고래나 기관들은 지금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결국 우리가 언제 들어가야 될지 언제 빠져야 할지 그 타이밍 잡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특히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시황부터 차근차근 볼게요. 지금 XRP 가격은 업비트 기준으로 3,002원이고요. 오늘 고가는 3,005원, 저가는 2,985원으로 거의 20원 정도 사이에서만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좁게 움직이고 있죠. 거래량도 3,400만 개 정도로 평소보다 많지는 않고요. 거래대금도 1,000억 원 수준이라 크게 붙진 않았어요. 근데 이걸 차트로 보면 조금 더 흥미로운데, 4시간 봉을 보면 EMA 21, 빨강색, 초록색, 파랑색 선이 21선, 51선, 61선인데 이 세 개가 전부 한데 꼬여 있잖아요. 이게 시장에서 가장 눈치 보는 자리예요. 보통 이렇게 이동평균선들이 모여있는 구간은 방향을 정하기 직전, 즉 에너지를 축적하는 단계라고 보거든요. 볼린저 밴드로 봐도 비슷한데요. 상단은 3,064원, 하단은 2,841원인데 현재 가격이 3,000원 부근, 거의 중간에 자리 잡고 있죠. 즉 위로든 아래로든 크게 움직일 만한 공간은 충분히 남아있는데 아직은 가만히 있는 거죠. RSI도 지금 58 정도로 딱 애매해요. 보통 70 넘으면 과매수, 30 밑이면 과매도라고 하는데 지금은 그 중간, 시장도 과열되지도 무섭게 빠지지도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MACD도 살짝 양봉은 떴지만 강하지 않아서 아직은 명확히 상승으로 간다 이런 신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 자체가 조용히 다음 방향을 고민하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구간이 위험하기도 한데요. 왜냐면 다들 긴장 풀고 있다가 한 번에 훅 하고 움직이면 따라잡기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개인들은 보통 이런 구간에서 성급히 들어갔다가 물리는 경우가 많아요. EMA들이 꼬여있고 RSI가 중간이고 볼린저 밴드도 중립이면 보통은 다음 캔들이 어디로 터질지를 보고 들어가는 게 맞아요. 괜히 아, 지금 저점인가? 이러고 들어갔다가 바로 아래로 밀리면 멘탈 깨지기가 딱 좋죠.
결국 지금 이 차트가 말해주는 건 조금 더 지켜봐라. 그리고 확실한 방향 나올 때까지 기다려라 이겁니다. 우리가 돈 벌려고 투자하는 거지 스릴 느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때일수록 차분히 기다리면서 다른 데이터도 같이 체크해보는 게 훨씬 현명하겠죠. 이번에는 파생상품 데이터 한번 볼 건데요. 사실 차트만 보면 그냥 답답하게 박스권에 있는 것 같잖아요. 근데 파생 데이터를 보면 분위기가 또 조금 달라요. 지금 XRP 선물 거래량이 하루 만에 무려 55%나 줄었고요. 옵션 거래량도 67%나 빠졌죠. 이 말이 뭐냐면 시장에 있던 단타 세력들이 대거 빠져나갔다는 뜻인데요. 그만큼 지금 XRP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은 크게 줄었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미결제 약정은 24%가 늘었어요. 즉 거래량은 줄었는데 남아있는 사람들은 포지션을 더 늘렸다는 거예요. 이게 살짝 신경 쓰이는 지점인데요. 누군가는 조용히 물량을 쌓고 있다는 거니까요. 바이낸스 일반 계좌 기준으로 2.15, OKX는 1.65, 상위 트레이더 계좌는 1.71로 전부 롱이 많죠. 그러니까 시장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지금 위로 간다에 더 많이 걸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지난 24시간 동안 청산 데이터를 보면 숏이 약 50만 달러 정도, 그리고 롱이 약 42만 달러 정도 청산됐어요. 숏이 조금 더 많이 털렸다는 얘기인데 보통 이게 단기적으로 위로 한번 더 흔들어서 숏을 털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는 그림이죠. 결국 차트만 보면 숨 고르는 구간 같지만 파생 쪽에서는 일부가 롱에 더 베팅하면서 슬쩍 포지션을 쌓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장에서는 혼자서 차트만 뚫어져라 보고 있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물량을 싹 들어 올릴지, 아니면 갑자기 청산 유도해서 아래로 빼버릴지, 그건 실시간 데이터로만 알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실시간으로 시장의 진짜 움직임, 고래들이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했는지 이런 걸 체크하면서 움직여야 돼요. 근데 이거 혼자서 절대 못 봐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고래나 기관 매집 정보랑 강제 청산 지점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공유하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는 절대 없고 다 무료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보고 계시니까 그냥 들어오셔서 정보만 챙기시면 돼요. 요즘 같은 때 혼자서 헷갈릴 시간에 전략 있는 사람들 사이에 있는 게 훨씬 안전하겠죠? 공유방은 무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아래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기사 볼 건데요. 제목이 뭐냐면 XRP 거래량이 하루 만에 54%가 폭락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 이건데요. 코인 마켓캡 자료에 따르면 XRP 하루 거래량이 무려 55%나 줄어서 13억 8천만 달러까지 내려갔대요. 하루 만에 이런 숫자가 나온 건 솔직히 좀 이례적이죠.
근데 재밌는 건 바로 며칠 전까지만 해도 XRP 쪽 분위기가 아주 뜨거웠거든요. 리플이 SEC 소송에 대한 항소를 취하한다고 발표하면서 사실상 소송 이슈가 끝나간다, 이런 그림이 나왔었잖아요. 그때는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됐으니까 XRP 날아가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그래서 XRP도 마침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발표했고 로빈후드는 XRP 마이크로 선물도 출시했으니까요. 근데 막상 그 불확실성 하나가 해소되니까 시장이 바로 진정 모드로 들어갔죠. 왜냐면 사람 심리가 원래 그래요. 크게 기대했다가 아, 이제 재료 다 나왔네 싶으면 잠시 주머니를 닫고 쉬어버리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갑자기 훅 줄어든 거예요. 그렇다고 XRP가 지금 발전을 멈춘 건 또 아니죠. XRP 레저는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새로운 기능도 많이 추가됐는데요. 이번에 바뀐 것 중에 토큰 에스크로라는 거는 돈을 잠깐 맡겨두는 기능이다, 이렇게 잠깐 이해하시면 되고, 배치는 여러 건의 거래를 한꺼번에 처리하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permission DEX는 아무나 와서 거래하는 게 아니라 신분증이 검증된 기관들만 모여서 거래하는 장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AMM, 이거는 쉽게 말하면 사고 파는 사람이 없어도 자동으로 가격 맞춰서 거래가 되게 해주는 기계 같은 거예요. 기타 등등 많은 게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거래량이 줄어서 야, 이거 시장 다 죽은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속을 들여다보면 생태계는 계속 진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뉴스들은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아직 가격으로 다 느끼지 못하는 단계에서 진행되죠. 그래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지금처럼 거래량이 줄고 가격이 박스권에 있을 때 누군가는 이걸 재료가 다 소화됐네 하고 팔아버리고 누군가는 조용히 저가의 물량을 쌓아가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우린 이런 뉴스를 보면서 아, 시장이 숨고르고 있구나. 근데 XRP 생태계는 분명히 앞으로 더 크게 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네. 이걸 머릿속에 넣고 가야 돼요. 결국 언제 다시 거래량이 붙고 방향을 정해서 움직일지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정리해보면 지금 XRP 시장은 딱 숨고르는 구간이에요. 가격은 3,000원 언저리에서 박스권 유지하고 있고 거래량은 하루 만에 55%나 줄어들었죠. 표면적으로는 사람들이 이제 재료 다 나왔나 하고 기다리는 분위기예요. 근데 파생 데이터를 보면 거래량은 줄었는데 미결제 약정은 오히려 늘었죠. 이 말은 일부 세력들은 조용히 포지션을 늘리고 있다는 거죠. 롱숏 비율도 전반적으로 롱 쪽이 많아서 단기적으로 위로 흔들 가능성도 열어둬야 돼요. 그러는 사이에 XRP 레저는 2.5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거래를 안전하게 맡아두는 기능이라든지 여러 건을 한 번에 처리하는 기능, 신분 확인된 기관만 들어오는 시장, 그리고 자동으로 사고 팔아주는 기능, 이런 것들을 다 넣었고 다른 블록체인이랑도 연결될 준비를 하고 있죠. 결국 시장은 지금 재료가 다 나오고 나서 언제 다시 크게 움직일지 기다리는 단계고요.
그래서 이런 시기일수록 괜히 혼자서 차트만 보다 엉뚱한 데서 물리지 말고 고래나 기관이 어디서 사고 있는지, 청산 지점은 어딘지 이런 실시간 데이터를 같이 보면서 움직이는 게 훨씬 안전해요. 필요하시면 영상 밑에 링크 있으니까요. 편하게 오시고요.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보고 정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수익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자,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